안녕하세요. 앱톡의 말랑입니다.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드릴 앱은 아르바이트를 비롯한 여러가지 구인구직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알바몬입니다. 학생 여러분들 혹은 여유시간 아르바이트라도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이제는 알바몬을 통해서 원하는 구인구직 정보를 얻어보세요. 먼저 우리 동네라는 메뉴를 터치! 내가 사는 지역을 선정해서 집과 가까운 곳의 일자리 정보를 다양하게 얻을 수 있고요. 업직종별로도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업종들이 나열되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 중에 원하는 직종을 선택, 그리고 더 세부적으로 직업을 선택하면 나에게 더욱 맞는 구직 정보를 알아볼 수 있겠죠? 이 외에도 역세권별로 일자리를 알아볼 수도 있고 장기적으로 일하는 것이 아닌 단기 알바 정보만 따로 볼 수 있으니까 더욱 어렵지 않게 일자리를 얻을 수 있을 것 같고요. 큰 메뉴를 하나하나 선택해서 들어간 후에 마음에 드는 일자리가 있으면 선택해보세요. 모집하는 분야에 관한 자세한 사항도 알 수 있고 회사에 대한 다양한 정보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온라인 지원도 가능하니까 굉장히 편리하겠죠? 더욱 자신에게 맞는 직종을 선택하고 싶을 때는 상세 검색을 통해 자세한 정보를 기재해서 마음에 드는 구직 정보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아르바이트, 이제는 어렵게 복잡하게 알아보지 마시고 알바몬을 통해서 더욱 나에게 맞는 일자리 정보를 얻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지금까지 앱톡의 말랑이었습니다.